안녕하세요. 빽담화티비의 백송입니다. 슈드, 이거 사실 저는 왜 모으는지 이해가 안 되거든요. 슈드 투자를 하는 거는 찬성. 하지만 이 슈드를 다달이 모으는 거는 찬성하지 않습니다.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. 자, 슈드를 모은다. 이 모은다라는 것은 일정 기간 동안 적립식으로 투자를 하는 것과 같은 의미잖아요. 그죠? 그런데 이 적립식 투자라는 것은 엄청나게 좋은 투자 방법이에요. 왜냐면은 적립식 투자의 제가 이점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적립식 투자는 어떤 효과가 있냐면은 이 cost average라는 효과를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이 주가가 언제 얼만큼 오를지 언제 떨어질지 이걸 예상할 수가 없으니까 cost average 효과를 얻을 수 있는 적립식으로 투자를 하셔라. 그러면은 조금 투자의 높은 위험을 낮출 수 있다. 이렇게 많이 말을 하잖아요. 그 이론을 좀 설명을 드리면, 자, 천 원짜리 주식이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 내가 만 원을 가지고 투자를 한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그냥 만 원을 가지고 이때 천 원짜리 주식을 그냥 열 주에 투자한 사람이 있겠죠. 일시에 투자한 사례. 그리고 주가가 일정 기간이 지나서 이 주가는 오 퍼센트 올라서 천오십 원이 됐어요. 그러면 이 투자자는 얼마의 수익을 얻을 수가 있어요? 오 퍼센트죠. 천 원짜리가 천오십 원이 됐으니까 오 퍼센트의 이익을 얻을 수가 있겠죠. 그런데 이 만 원을 가지고 이 천 원짜리 주식을 한 방에 첫 달에 다 사지 않고 그냥 다달이 사는 거예요. 팔백 원일 때, 육백 원일 때, 오백 원일 때 또 올라가서 이때도 사고 다시 내려갈 때 또 사고, 그러니까 적립식 투자를 하는 거죠. 그러면 어떻게 돼요? 십오 회 나눠서 투자를 했기 때문에 보유한 주식수도 일단은 열 주가 아니고 열다섯 주로 늘어나죠. 왜요? 주가가 계속 쌀 때 샀잖아요. 그리고 평균 매수 단가가 얼마예요? 천 원이 아니고 육백육십육 원으로 떨어지는 거죠. 그러면은 나는 만 원을 투자를 해서 천 원에 시작한 주식을 계속 싸게 사다 보니까 평균적으로는 육백육십육 원짜리 주식을 열다섯 주를 사는 개념과 똑같아지는 거예요. 그러면은 수익률이 어떻게 돼요? 최종적으로는 오십칠 퍼센트의 수익률을 얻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 적립식 투자라는 것은 결론적으로 이 높은 변동성에 의한 이 위험을 낮출 수가 있을 뿐더러, 이게 뭐 변동성이 위로 갈 수도 있는 거지만 이렇게 내려갔을 때 계속 싸게 주식을 사다 보니까 이 매수 단가를 낮춤으로써 결국에는 나중에 오히려 더 높은 성과를 얻을 수가 있는 투자 전략이기 때문에 이 적립식 투자를 활용을 하시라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합니다. 자, 이렇게 적립식 투자의 이점에 대해서 우리가 익혔어요. 적립식 투자는 변동성이 높은 자산을 활용을 했을 때 얻는 이익이 크다라는 것을 이해를 했는데, 자, 그러면은 이렇게 삼 대 지수가 있어요. 다우지수, 에스앤피, 나스닥 지수 이런 게 있죠. 이 차트를 보면 조금 더 이해하기 쉬울 거예요. 한평생 슈드를 모았다. 그럼 얻을 수 있는 수익률이 요만큼밖에 안 돼요. 굉장히 작은 거죠. 그 중간에 마음은 편했겠죠. 안정성이 높은 이제 배당주니까.
근데 그 기간 동안 내가 나스닥을 사서 모았으면은 엄청나게 훨씬 더 많은 돈을 모았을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는 적립식 투자를 한다라는 것은 이 주가의 어떤 매매 타이밍이라든지 이런 걸 맞출 수가 없기 때문에 적립식으로 투자를 하는 거고, 또 한 가지는 또 내가 지금 이미 뭐 큰 돈이 없기 때문에 다달이 월급을 받는 입장이고 이 월급을 모아서 자산을 만들려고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적립식 투자를 하는 건데, 그렇다라면은 애써서 슈드를 모아가지고 자산 규모를 이만큼 놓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말라는 거죠. 슈드는 이거 나중에 나스닥 투자로 훨씬 더 돈을 뻥튀기를 해서 이때 슈드를 사도 늦지 않아요. 그래서 저는 이 슈드를 적립식으로 모으지 않아요. 첫 번째 이유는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 기대 수익률이 높은 다른 자산을 적립식으로 투자를 함으로써 투자 위험을 낮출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 그 기회를 날려버리고 굳이 이 변동성이 낮은 약간은 안전성이 높은 이 자산을 적립식으로 모은다라는 게 그런 기회를 날려버리는 행동이다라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저는 슈드를 적립식으로 모으지 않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적립식으로 이 슈드를 모은다? 사실 배당금이 좀 작아요. 내가 연금에 매달 이십만 원씩 이 슈드라는 이티에프를 노후를 위해서 이십만 원씩 모은다. 그럼 일 년이면 이백사십, 이 년을 모아도 오백만 원. 그럼 여기서 배당금 사 퍼센트 나와봤자 오백만 원 기준으로 일 년에 이십만 원밖에 안 나오거든요. 이걸 또 월배당 이티에프로 사가지고 또 월배당을 받는다. 그러면 한 달에 받을 수 있는 배당금이 처음에는 뭐 몇백 원, 몇천 원, 만 원 이 정도밖에 안 올라간다라는 거죠. 그러면은 그거를 받으면은 얘도 또 처치곤란이에요. 왜냐면은 이티에프가 만 원 이하의 이티에프는 또 사실 찾기가 어렵거든요. 재투자를 하기에는 이 배당금 받는 게 또 너무 민망할 정도로 작을 수가 있기 때문에 굳이 적립식으로 모으지 않고, 또 세 번째 이유는 저는 아직 이 배당 수익이라는 게 필요가 없어요. 왜냐면은 저는 아직은 이제 노동소득을 충분하게 발생시킬 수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제 노동소득만으로 생활비가 부족하다. 근데 내가 어느 정도 자산이 있다. 그러면은 뭐 배당금을 받아서 생활비로 쓸 수가 있으니까 뭐 배당주가 적합할 수 있는데 저는 그런 상황은 아니거든요. 굳이 여기에 배당 소득이 플러스 알파로 필요하지가 않아요. 그런데 배당주를 사는 순간 물론 안정성은 높아지겠지만 기대 수익률이 낮아지기 때문에 제가 목표했던 은퇴 자금을 마련을 하는 데 있어서 방해가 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어쨌든 저는 이 슈드를 적립식으로는 모으지 않는다라는 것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이 슈드를 투자하지 마세요 이런 거는 아닙니다. 슈드를 투자를 하는 건 좋은데 그 방법을 좀 고민을 할 필요가 있다. 슈드를 적어도 매달 매달 이렇게 쪼개서 적립식으로 사는 거는 저는 반대한다라는 거거든요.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좋은 이제 투자 전략은 은퇴 자금을 목표로 했을 때 매달 발생할 수 있는 월급으로 내가 매달 적립식으로 투자를 할 수가 있다라면 그 투자처는 변동성이 높고 기대 수익률이 높은 자산, 대표적으로 큐큐큐, 스파이, 나스닥이나 에스앤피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를 매달 적립식으로 사서 모으는 거죠. 특히 큐큐큐는 이제 변동성이 높기 때문에 요즘 같을 때 사실 이 큐큐큐에 투자하는 게 상당히 부담스럽잖아요. 그러면은 적립식으로 투자를 하는 거죠. 그럼 조금 떨어지면은 어때요? 아, 내가 좀 더 싸게 사는구나. 그러면 나중에 매수 단가 낮아지니까 주가가 조금 더 올랐을 때 오히려 수익이 날 수가 있겠구나. 이런 거를 기대할 수가 있기 때문에 변동성이 높은 자산은 적립식으로 투자를 하시라는 거고. 근데 이 큐큐큐와 스파이를 모으면은 언젠가는 목돈이 될 거고, 이 목돈이 된다라는 것은 위험관리가 필요한 시기가 왔다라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. 예를 들어서 과거 십 년부터 지금까지 큐큐큐를 모으신 분들은 지금은 수익률이 뭐 백 퍼센트, 이백 퍼센트는 됐을 거예요. 그러면은 고민이 될 수밖에는 없죠. 계속 냅두자니 커진 돈이 주가가 조금만 내려가도 자산의 움직임이 뭐 몇 천만 원, 몇 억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이때는 이제 위험관리가 필요한데, 내가 채권에 넣어놓자니 채권 이자가 너무 낮고, 그러다고 뭐 부동산 투자를 하자니 대출이자 너무 높고, 이럴 때 슈드를 매수를 해서 일반적인 주식이 갖고 있는 변동성보다는 훨씬 더 낮은 배당주기 때문에 이 자산 가치가 큰 폭으로 오르고 내리는 이런 리스크를 줄이면서 동시에 배당금을 이제 받을 수가 있으니까. 근데 배당금의 사이즈도 내가 돈을 모을 때보다는 이게 목돈이 돼서 슈드에 투자를 했기 때문에 배당금의 사이즈도 굉장히 꽤 짭짤하게 커질 거 아니에요. 그러면 이 돈을 받아서 재투자를 하거나 혹은 소비로 썼을 때 훨씬 더 의미가 있는 규모의 돈이 나온다라는 거죠. 저는 그래서 뭐 모든 사람들이 저와 같은 투자 방식대로 해야 되는 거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좀 공격적인 투자 성향을 갖고 있고 내가 투자를 계획했던 그 목표 기간이 십 년 이상의 좀 장기라면은 저는 그 기간 동안 안전성이 높은 이 슈드를 모으는 거는 비추한다. 공격적으로 많이 모아서 오히려 더 많은 돈을 만들어서 더 큰 돈을 나중에 슈드에 넣어서 리스크 관리를 하는 게 훨씬 더 의미 있는 투자 방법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슈드 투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. 오늘 내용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